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펜더 커스텀샵 디럭스 Aged White finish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약간 좀 aging이 된 듯한 그런 finish의 화이트가 되겠고요. 이게 지금 그 single pickup custom shop 세 방에 5 스위치 one volume two tone 이런 식으로 나가는 모델이죠. 이게 지금 그 reissue하고 틀린 점이 뭐냐면 여기 지금 그 22 fret birdeye maple neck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아주 이게 one piece인가요? 아무튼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을 보이시죠. 여기 지금 birdeye maple을 쓰는 경우도 있고 flame 쓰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custom shop 중에서는 목재가 아주 상당히 아주 뭐 최고급 사양의 목재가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기타 같습니다. Custom shop 로고가 되어 있고요. Locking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지금 암질도 아주 굉장히 편하고 아주 뭐 아주 보면 극강의 아주 펜더 custom shop 사운드를 낼 수 있는 아주 그런 기타 같은데 잘 고른 cut shop 하나 열앤 베이스 안 부럽게 만드는 아주 super Strat custom shop 기타 같습니다. 아무튼 펜더 커스텀샵 에이지드 화이트 디럭스 모델이었습니다.